청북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에도 다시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로 다양한 행사가 활기차게 펼쳐졌는데요. 청북 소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교회 안에 원로 장로로 추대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월 사일에는 원로장로 추대 및 항존직분자 은퇴의식이 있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평생 섬겨오신 헌신의 시간을 추억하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이십
김영태 원로 목사님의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란 설교 말씀과 정성껏 준비한 예식 순서는 은퇴식의 의미를 한층 뜻깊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어진 사명을 다 감당하고 은퇴하는 우리 이천이 년 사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
믿음의 선배들의 아름다운 은퇴를 함께한 성도 모두는 다시 한번 믿음의 헌신을 다짐하는 귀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교회 학교와 청년교구의 겨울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유아부터 고등부까지 청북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 나라와 크리스천의 삶이란 주제 아래 말씀을 배우고 사랑으로 교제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으며 청년교구는 찬양 집회와 말씀 사경회가 열렸습니다. 청북의 다음 세대가 수련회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성경적 가치관을 배우고 신앙과 인격이 성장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권사 수련회가 이월 팔일과 구일 양일간 진행되었습니다. 박재필 위임 목사님의 특강과 서천 성경 전래지 성지를 순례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제이 수요일을 시작으로 사순절 기간을 보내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십 일의 영성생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역장 권찰 수련회가 십오일 열렸습니다. 오전부터 오후까지 예배와 특강, 공동체 훈련을 함께하며 맡겨진 사명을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삼월 일일은 여전도연합회 주간 삼일절 기념예배로 드렸으며 삼월 이일은 전도부가 발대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전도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삼월 예정사역입니다. 오늘 찬양예배는 봉사위원회 헌신예배로, 다음 주 찬양예배는 남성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십자가 전시회가 오는 수요일까지 본당 로비에서, 십자가의 길 묵상은 다음 달 칠일 성금요일까지 약속의 동산에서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부터 춘계 대신방이 교구별로 시작되며 십팔일에는 청북문화센터 봄학기 개강 예배가 있겠습니다. 십오일부터 사 주간 박재필 위임 목사님의 수요 저녁 성경공부반 시즌 사가 시작됩니다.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장로회 신학대학교 김운용 총장을 강사로 모시고 신앙사경회가 열립니다. 시청해주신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